안녕하세요. 예쁜글씨입니다. 여러분들 글씨를 옆으로 길게 이어서 쓰고 보면은 글씨 하나 때문에 다른 글씨까지도 같이 흉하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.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. 글씨 잘 쓴 사람들은요, 어떻게 써도 멋있게 보이는데 글씨를 잘 못 쓰신 분들은 이거 하나만 살짝 고쳐서 쓰면은 현재 글씨체보다 많이 좋아 보일 것입니다. 기역을 쓸 때 이게 길게 쓰는 사람이 있어요. 이거 길게 쓰지 마세요. 이렇게 짧게 쓰세요. 짧게. 여기가 비슷하게 쓰세요. 이렇게. 니을 쓸 때 이거 길게 쓰는 사람이 있어요. 이거 자르세요. 이거 짧게. 요거도 요 길이가 비슷하게, 요 길이 비슷하게. 그러면 리을도 이게 길게 쓰는 사람이 있어요. 이것도 자르세요. 짧게, 짧게. 또 미음 쓸 때 이런 사람이 있어요. 이것도 잘라버리세요. 짧게, 이렇게 짧게. 또 이제 이것이 아주 중요한데요. 시옷 쓸 때 이거 아주 흉합니다. 이거 자르세요. 이거 살짝 이렇게. 그래도 글씨가 잘 나와요. 이게 특히 이거 잘못 쓰면은 옆에 글씨 같이 다 흉하게 보입니다. 이런 사람은 지우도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. 이거 잘라버리세요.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가 비슷하게. 또 이런 사람은 치우도 있어요. 이렇게. 이거 자르세요. 요 길이, 요 길이, 이거 비슷하게. 그래서 글씨 쓸 때 이거 길게.
이게 제일 심합니다. 이거. 근데 잘 쓴 사람들은요, 나중에 뭐 이렇게 써도 돼요. 이렇게. 그렇지만 이제 글씨 안 되는 사람들은 이게 쓰지 마시고 짧게, 짧게, 이렇게 짧게, 이렇게 쓰세요. 이게 작은 글씨가 아닙니다. 그래서 뭐만큼 이렇게 글씨 크잖아요. 이렇게. 보세요. 그래서 이걸 잘 이용하시면은 글씨가 많이 새롭게 변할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